안녕하세요, 쫑짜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저희 회사가 조금 더 큰 쪽으로 이사를 가기 때문에 가구를 좀 봐서 어, 살 것들 좀 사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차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와우, 더워. 오늘 계획은 이사가는 회사로 가가지고 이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 있는지, 지금 인테리어 중이라서 저희가 오월 구일 토요일, 오월 구일이 토요일이었나 팔일이었나 하여튼 어, 구일이다. 구일 때 저희가 출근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노동절을 대체근무 때문에, 노동절 대체근무 때문에 음, 토요일 날 이제 출근을 해서 저희 직원들이랑 몇 명 이제 이사를 진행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뿌잉뿌잉. This 마카 마카.
好，不，拿拿拿东西。
오 층을 눌러줍니다. 여기 올라갑니다. 기존 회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회사 들어가가지고 저희 지금 가구를 사야 되니까 어, 저희 기존 사용하고 있는 책상 어, 측정해가지고 얼마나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측정하고 다시 새로운 회사 가려고 합니다. 사이즈가 얼마나 긴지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백십일 거예요, 제가 알기에. 아니네. 이렇게 돼가지고 저희 팀장님이 다시 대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하마터면은 아, 간만의 차이, 이것도 기술입니다. 간만의 차이로 제가 이거 박을 뻔했어요. 아.
자, 저희 회사 루방지에 왔습니다. 루방제 이쪽 하멘탐스 커피숍 바로 옆쪽으로 올라가서 사 층으로 가면은 저희 회사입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요 옆에는 이제 본가가 또 있고, 아, 여기 아주 좋은, 네, 칭다오 맥주도 팔고, 이제 새로운 회사에 왔을 때는 이제 점심 해결 딱 한 방에 그냥 촥. 아, 저희 이제 시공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물건을 나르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오른쪽에 이제 화장실이 딱 있고, 딱. 어, 문이 안 열렸네요. 문이 안 열렸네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Few inches later.
어, 아까 잠겼는데? 胖子介绍一下。胖子介绍一下。
介绍什么？
저랑 친한, 어, 제 컴퓨터가 고장났을 때 항상 찾는 친구입니다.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Wow.
회사 위치도 아주 좋고 여기가 청양 중심적인 위치라서
Yay!
저희 집은 요 바로 건너편입니다. 회사 근무 시간이 여덟 시 반부터 다섯 시 반인데 제가 이제 한 여덟 시 이십 분에 일어나도 충분히, 어, 바로 회사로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아주 좋아요. Good. Good다. Good다. Very good다. 어, 이렇게 블라인드도 다 쳐줬네. 우리 이제 앞에 딱 들어왔을 때, 어, 이제 손님들, 어, 딱 이제 우리 회사 간판 딱 여기다 놓고, 여기 우측에, 우측으로 오면 이제, 이제 팀원들이 한, 한 칠십 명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칠십 명 정도 딱 배치해주고, 여기 각각 이제 뭐 한 사무실 이제 개인들, 어, 이제 좀 과장급이나 뭐 이제 높으신 분들, 윗분들은 이제 사무실 있고, 여기 우리 씨에스팀들 딱 여기 이제 뭐, 여기는 이제 회의실, 회의실을 만들어 보고,
Wow.
사인실, 대리실, 여기는 아직 어, 여기는 이제 다과, 이제 뭐 애들 이제 냉장고 같은 거 넣어가지고 다용도실, 이제 뭐 어, 점심을 싸온 애들은 이제 뭐 전자레인지 돌려서도 먹고 뭐 한 그런 용도로 쓸 겁니다.
다용도실.
아, view가 참 좋습니다. 보면은 이제 지금 오늘 비가 와서 그렇지만 이제 view가 딱 이제 일할 맛이 나는 거죠. 딱. 이제 여기 이제 뭐 인터넷 설비들 다 들어오고, 그죠? 지금 우리 이제 최고 대빵 우리 대장이 이제 여기 쓰실 공간입니다. 참 넓죠? 여기서 이제 대빵 우리 팀원들 이제 어, 여기는 한, 한 사오십 명 이제 꽉 채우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각 방들 있고, 뭐 재무실도 있고, 여기 뭐 통관부서 뭐 그런 부서들 각각 방에서 중요한 이제 중요한 임무를 하고 있는 어, 그런 부서들은 이제 또 가려서 이렇게 또 이제 또 딱 이렇게 배치를 할 겁니다. 아직 가구가 다 안 들어왔는데 이제 한 올 초에는 다 완성이 될 예정입니다. 어, 가시죠. 올라올 때는 일 층에서 사 층으로 올라왔는데 이번에 이제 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삼 층으로 내려가면 아주 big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가시죠. 자, 삼 층. 딱 삼 층으로 갑니다. 따라라라라. 오늘 비가 와서 좀 view가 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딱 이제 멋진 풍경거리, 여기가 루방지라고 하는데 청량에서 인스타 인스타그램 이제 사진 찍은 걸 좋아하니까 그런 것들 이제 또 그런 인테리어로 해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거든요.
이 뭔 개소리야!
이렇게 커피, 커피들 이렇게 팔고 있고, 뭐 들어와 가지고 뭐 네일 아트, 미용 미체도 있고요. 뭐 한복도 팝니다. 한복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한복 같기도 한데 치과, 아, 개량, 개량 한복 팝니다.
개량한복이요, 개량한복.
아, 여기 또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거.
아, 요 이제 요 밑에는 또 다 이제 식당이 많아가지고 오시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이사 오면은 점심시간에 이제 맛있는 것들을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요 방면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와우.
가시죠. 오늘 비가 왔지만 또 주말장을 또 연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노동절장이라고 해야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